화는 꼭 나쁜 것일까요? 꼭 나쁘다고만 볼 수 없습니다. 화 자체만으로는요. 화는 화라는 감정 상태와 그에 따른 행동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화라는 감정은 좋지도 나쁘지도 않습니다. 물이 끓을 때 김이 나는 것처럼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존중받지 못하면 올라오는 신호입니다. 반면 그에 따른 행동은 괜찮을 수도 괜찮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 말라고 말하는 건 괜찮죠. 소리를 지르고 한 대 치는 건 어, 그건 좀. 여기서 우리는 화라는 감정 자체는 자연스럽지만 화로 인한 행동이 문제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화로 인해 일어나는 행동은 조절할 수 있을까요? 자동으로 일어나는 게 행동이지 않을까요? 우리는 같은 일로 화가 나더라도 항상 똑같은 행동을 하지는 않습니다. 어떨 때는 그냥 넘어가기도, 어떨 때는 화를 거칠게 표현하기도 하죠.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상황과 관계에 따라 내가 할 행동을 선택하게 됩니다. 우리는 여기에서 알 수 있습니다. 화라는 감정이 올라오는 걸 알아차릴 수 있다면, 그때 나의 행동을 선택할 수 있음을 알고 실천한다면 우리는 훨씬 세련된 방식으로 화를 표현할 수 있을 거란 걸.